이게 저 일기장이에요. 뭐든지 다 적어요. 나의 찾기는 꼭 필수. 쓰다 보면 내가 사람인가? 난 돈 쓰려고 태어났나? 이거를 알고서는 진짜 와 신세계다 싶었어요. 진작에 깔걸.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오늘의 주제는 강희재의 핸드폰을 털어본다. 그쵸? <laughs> 되게 예쁘죠? heejae라고 제가 직접 써서 커스텀을 했고요. 테무에서 색깔별로 샀어요. 소리 안 나는 얘는 세컨폰으로 사진기로 쓰고 있고요. 제가 쓰는 거는 십육 프로 맥스인데 케이스티파이도 좋아하는데 이건 좀 비싸요. 어반 소피스티케이션이라는 <laughs> 브랜드인데요. 십만 원이 다 넘어가는 아주 사악한 가격이지만 만져보면 비쌀 수밖에 없어요. 정말 좋은 가죽에 패딩도 정말 잘 들어가 있고 얼마나 예쁘게 디테일이 좋은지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쓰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폰 안으로. <laughs> 제 핸드폰의 기본 배경은 제가 좋아하는 문구를 깔아놨어요. 우선 제 폰에 특별한 거는 저는 그 똑같은 아이폰 벨소리가 싫어요. 그래서 저한테 한번 전화 한번 걸어보실래요? <laughs> 이게 이천이 년 노키아 소리거든요. 근데 이거 보면 무슨 영화가 떠오르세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영화고 제일 많이 봤던 영화인데 러브 액츄얼리.
아.
거기서 그 소극적인 남녀 둘이 나오잖아요. 그 남자랑 잘 되려고 그러면 계속 이 폰이 울리면서 둘이 막 될랑말랑 될랑말랑 했던 장면에서 그 벨소리의 추억이 있어가지고 우리 아이폰 벨소리로 안 하고 이천이 년도 버전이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깔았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보통은 아마 이걸로 일어나나요? 저는 이걸로 일어나요. 약간 인셉션의 그 에디트 피아프 그때 인셉션에서 확 그 깨는 약간 현실로 돌아오고 그때 그 느낌이 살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꿨고, 제가 특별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십 년째 쓰고 있는 캘린더가 있어요. TimeTree라는 일본 앱인가 그런데 이게 저 일기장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뭐든지 다 적어요. 또 쉐어할 수가 있어요. 저는 또 비밀이 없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다섯 명 정도가 같이 보고 있는 캘린더는 TimeTree 엄청 추천 많이 했어요. 사람들한테. 에이아이는 많이 깔아놨는데 그래도 나의 마음의 연인은 ChatGPT라서 ChatGPT 깔고 칼로리 검색 같은 거는 fatsecret으로 하고 있고요. Do라는 아주 직관적인 어플이 있어요. 헤매 예약 다 했으면 이렇게 봉봉 예약하기, 화장품 정리하기, 뭐 지우기 이런 식으로 하는 Do라는 어플이 또 있고요. <laughs> 이건 잊지 않으려고 The Couple이라는 건데 남자친구랑 천십육 일 된 거 이런 거 기억하는 어플 하나 깔아놨고요. 이 Motivation이라는 앱 되게 신기가 있는 어플인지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자존감을 높여주는 글을 보내주기도 하고, 지금은 지금 이 순간 현존하고 그 상태를 즐기세요 뭐 이런 식의 글이 왔고요. 그 메인 화면에 깔아놨던 미래의 내가 고마워할 일을 오늘 하세요라는 것도 여기서 받은 거예요. 저는 유일하게 하는 게임이 마작이라서 <laughs> 또 오프라인에서 친구들하고 배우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마작 어플이 있고, 핸드폰을 너무 잘 잊어버리는 편이고 핸드폰이 집에 여러 개가 있으니까 나의 찾기는 꼭 필수. 그 에어택을 이용해가지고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들에 다 붙여놨어요. 에어택으로 하면 나의 찾기 들어가지고 소리가 너무 작긴 해. 그래서 키 찾기 편하게 에어택으로 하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엄청 귀여워요. Weird on Top이라고 저는 에이스 호텔에서 산 건데 제가 이거를 또 사고 싶어가지고 인스타에 어, 파는 데 없냐고 그랬더니 가르쳐 주셔가지고 귀여운 키걸이인데도 가르쳐 드릴게요. 아, 사실은 제가 코로나 전에 남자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어느 날 나 해병대 나왔잖아. 상관 중에 진짜 코를 심하게 고는 남자가 있었다? 그래가지고 근데 그랬더니 자기가 그 남자보다 더 심하게 골아 이러는 거예요. 저는 말랐고 코골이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코골이 전문 막 유명한 데 알아내가지고 하룻밤 자면서 막 여기 온몸에 막 이렇게 붙이고 막 이것도 하고 했더니 비염이 생겨가지고 코를 고는 거였어요. 그런 분들께 <laughs> 추천드리는, 제가 이거 공개해도 되나? SnoreLab이라는 게 있어요. 나의 코골이 점수를 맨날 매겨줘요. 이거 남편들 <laughs> 놓고 자면 되게 좋아서 SnoreLab은 되게 이거 이제 비밀 그 앱인데 추천드리고요. 근데 보면 내가 심하게 골 때는 이런 거, 약하게 골 때는 이게 무슨 해병대냐고, 사람이 이 정도 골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술 한잔 하면? 그리고 자매품 여기서 나온 스노어 짐이 있는데 스노어 짐 연습 시작 튜토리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쭉쭉 나오는 게 있는데, 혀 운동, 연구개 운동, 볼, 턱 운동을 하는 거예요. 코골이 운동을 혀와 그런 구강 부위가 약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처져서 하는 거기 때문에 꼭 수술만이 답이 아니다. 다들 스포티파이를 쓰는 이 와중에 저는 벅스를 <laughs> 고집하는데 벅스에 추억이 너무 많고 뮤직피디 앨범이 정말 좋은데 제가 팬인 세렌디피티님이 여기 <laughs> 계셔가지고 세렌디피티님의 음악을 들으려고 벅스를 하고 있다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정도로 그분의 뮤직피디가 너무 좋고요. 내 음악에 들어가면 슬플 때 들었던 음악이라든가 막 그게 다 정리되어 있어서 도토리 모아놓은 느낌이랄까? 그래가지고 아직도 벅스 쓰는데 놀림거리라서 숨겨놔요. 스포티파이 안 쓰고 유튜브 뮤직 안 하고 막 이래가지고 힙한 음악 들을 때는 저도 유튜브 뮤직 듣고요. 벅스는 없는 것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벅스는 그럴 때 듣고 있습니다.
금융도 위플 가계부가 전 좋아가지고 위플 가계부 쓰고 있고요. 쓰다 보면 내가 사람인가? 난 돈 쓰려고 태어났나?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쓰다가 말다 해요. 고통스러워서. 제가 얼마 전에 당근했다가 이백사십만 원 정도 사기를 당한 적이 있어요. 내가 샤넬에서 이 가격에 안 받는데 급매라고 지금 퀵으로 보내줄 테니까 빨리 보내라고. 그래서 당근페이로 보낼게요. 그랬더니 아, 자, 그냥 자기는 그거 귀찮다고 하나은행으로 보내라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서 바로 보냈단 말이죠. 그래서 열 시까지 퀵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다음날 일어나서 안 왔길래 찾아봤더니 빨간 색깔이 그어진 사용자인 거예요. 그런 걸 알아볼 수 있는 게 더 치트라는 앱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녀의 계좌번호랑 이름을 다 등록해 놨거든요. 부정 사용자들을 다 알아낼 수 있는 더 치트라는 사이트가 있어서 당근 거래 하실 때 그럴 때 되게 하면 좋고요. 사진 보정은 거의 저는 스냅시드로 하고 있고, 뷰티 보정은 저는 스노우 쓰고 있습니다. 화장품 살 때는 화해도 많이 보고요. 그 바비톡 뭐 이런 게 있는데, 바비톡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저도 시술을 다 병원에서 받지만 가격 비교라든가 이런 거 할 때도 얘를 알고 나서 봤더니 비싸게 받았던 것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가격대를 다 볼 수 있고 거기에 대한 후기도 달려 있고, 정말 내돈내산 찐후기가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 이런 앱이 있다는 걸 얼마 전에 알아가지고 이거를 알고서는 진짜 와 신세계다 싶었어요. 바비톡 진작에 깔걸. 좋은 병원을 다 안다고 저도 가지만 그래도 이거를 안 다음부터는 많이 참고하고 있어요. 저같이 많이 알고 있는 사람도 이거를 보고 막 오 막 이러는데 정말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광고에 속지 마시고 이런 데 들어가서 찐후기 보시고 여기서 정확하게 진단해주고 이러는 거를 보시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하다못해 백옥 주사도 다 가격별로 다 정리돼 있고요. 많이 찾는 시술 랭킹,
울세라, 인모드, 리쥬란힐러, 윤곽주사, 피코토닝, 티타늄, 볼륨 필러, 슈링크, 올리지오.
다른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그럴 때도 되게 좋고요. 저는 주간부와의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간부 검색을 해볼게요. 엠페이스, 애플리프팅, 동안부 축소 패키지 막 이런 거 다 나오는데요. 여러분 진짜 뭐 성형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성형 시술 예쁘게 하려면요, 정보력, 재력, 담력, 예, 다 필요합니다. <laughs> 정보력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이 재력이 중요하고요. <laughs> 전 담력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정보력은 바비톡이 다 해주겠네요.
오늘 모든 걸 갖췄네요.
네, 정보력도 미쳤고 담력은 자신 있습니다. 실행력까지 있고, 예. 너무 보기도 깔끔해요. 이게 새로 업데이트된 거죠. 너무 보기도 딱 좋아서 여러분도 아마 보시면 아, 직관적이고 보기 편하고 굉장히 좀 신뢰가 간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리고 바비톡을 보시면 이벤트 같은 게 꽤 많이 있어요. 내가 가는 병원이 들어있으면 이벤트 들어가서 할 수도 있고, 솔직히 말하자면 이걸 갖고 네고도 가능해. 아무것도 모르고 가서 실장님이 막 현란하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랑 바비톡으로 공부하고 와서 이렇게 다 안다는 눈빛으로 음, 음 하는 거랑은 달라요, 가격이 정말. 바비톡으로 우리 똑똑해져서 제 가격에 옳은 시술을 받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돌쇠네 농산물을 많이 쓰는데 돌쇠네 농산물은 정말 싸고 맛있어요. 약과도 여기 짱 맛있고요. 그리고 아이허브로 주로 많이 쓰고 캐치테이블 많이 쓰고, 그리고 윙잇에서는 김밥이 진짜 맛있어요. 도시락도 맛있고, 그래서 윙잇 많이 쓰고요. 그리고 와인 같은 경우에는 와인 잘 모를 때는 비비노나 와인서처 같은 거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편이고, 이런 어플이 나왔더라고요. 오이엔아이라는 건데 이게 내가 갖고 있는 와인의 가치를 가르쳐주고 그 와인을 먹어야 좋은 때라든가 이런 거를 가르쳐주는 어플이 있어요. 나의 와인 셀러를 온라인에 넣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다운받아 봤는데 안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쓰진 않았어요. 패션 같은 경우에는요, 명품 브랜드에서 진짜 얘기하면 싫어하는 젠테가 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프라다가 항상 너무 싼 가격에 나와가지고 뭐든지 사기 전에 젠테에서 한번 확인을 하고 사거든요. 명품이라고 하는 옷들 있죠? 단가가 나가는 옷들 사기 너무 좋고요. 저는 테무 브이아이피잖아요. 전 우선 네이버에서 뭐가 나오면 무조건 테무를 쳐보고서 테무에서 좀 살라고 하는 편이에요. 테무에 담아놓은 걸 보니까 아이보리색 양말인데 온갖 디자인으로 다 나온 거, 여성용 하이 웨이스트 거들인데 얇은 거, 여기 거들 엄청 잘 나오거든요. 인플루언서는 언제 어떤 일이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빨간 도트 양말 같은 것도 항상 필요해요. 갑자기 내일 빨간 거 입고 오랄 수도 있거든요. 뭐 이런 자잘자잘자잘한 것들 빨리 잘 와요. 그리고 꽤 쓸만해요. 그리고 센스닷컴 좋아하고요. 파페치도 많이 쓰고요. 남들은 비웃을지 몰라도 저 사이다에서 어른스럽게 예쁜 옷 고르기 일 등, 사이다 장인이. 육스도 좋은 거 많고, 이거 한국 사람들 잘 모르는데 세타이어라는 브랜드도 있거든요. 뉴욕에 있는 친구가 가르쳐준 사이트인데 가격이 꽤 싸요. 세타이어에서도 많이 사는 것 같고요. 곧 있으면 자라 세일이에요. 이번에 콜라보가 너무 예쁜 게 나와서 사다 보니까 자라를 거짓말 안 하고 오백만 원을 넘게 산 거예요. 그래서 우선 급한 대로 입을 것만 택을 잘라서 입고 있고, 지금 저쪽에 또 자라 박스가 잔뜩 와 있어서 지금 두근두근 하고 있습니다. 자라는 우리한테 없으면 안 되는 존재예요. 제가 빈티지가 있음에도 빈티지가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뭐 빈티지 워치 컬렉션이나 빈티지 남자시계 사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요. 에르메스 같은 거는 쿼터백 같은 거 살 때는 마음에 안 드는 거 일억씩 채우고 이억씩 채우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resale이 아싸라다고 생각을 해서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엘러브도 깔려 있고, 이티에스와이는요 집에서 짜잘짜잘 만들어 파는 것도 있고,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조그만 사진을 넣어놓는 이런 귀여운 액자를 파는 것도 있고, 프리다 칼로 복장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멕시칸 headband라고 치면 프리다 칼로가 하는 이런 머리띠 있죠. 이 모양이 한국하고 완전 달라요. 이렇게 앞으로 세워져 있는 이런 머리띠 같은 것도 너무 구글 찾는 것보다 이티에스와이는 손맛이 들어가고 세계 곳곳에서 막 소규모 상인들이 파는 게 많아가지고 굉장히 재밌어요. 빈티지도 전 여기서 많이 사고요. 좀 좋은 빈티지를 사고 싶다 그럴 때는 First Dibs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도 뭐 온갖 미술 고가구부터 패션 아이템까지 다양하게 하실 수 있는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라서 여기도 에르메스도 당연히 있고요. 여기서도 이런 거 많이 살 수 있고요. 베스티에르는 뭐 너무 유명하니까 베스티에르도 전 많이 사거든요. 근데 여기는 조금 비싼 편이긴 합니다. 더 리얼 리얼은 많이 아시죠? 티알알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도 빈티지가 많이 있죠. 일본 갔다 왔더니 더 심해졌어, 빈티지 병이. 거기서 말도 안 되는 티셔츠 사고 지금도 그 티셔츠 보면서 너무 흐뭇하고 남이 안 알아줘도 이 티셔츠의 가치를 나는 아니까 막 이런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빈티지가. 여러분, 이렇게 제 폰을 전격 해부해 봤는데 도움이 되는 게 있으셨을까요? 있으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 댓글 잘 읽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추천해주고 싶으신 앱이 있으시면 댓글 써주시면 저도 꼭 다운받아서 써볼게요. 다른 분들도 도움 될 수 있으니까 이번에 좀 같이 공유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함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그렇지만 조태꾸알 잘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어, 오늘 크리스마스예요, 언니.
아, 오늘 크리스마스예요? 아, 크리스마스도 저는 이렇게 일하고 있고 그렇게 별거 없이 지내는 사람 많으니까 저보고 위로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 <laughs> 항상 브랜드에서 저걸 누가 사에 누가 접니다. 가죽 브라, 예, 이거, 이것만 입을 거예요. 전 채찍 막 이런 느낌인데. 근데 이렇게 메탈릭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이런 건 정말 어디서도 살 수가 없으니까 자라에서 많이 쓰는 편이고요. 벨보이 같기도 하고 약간 부다페스트 호텔 같기도 하고 갑자기 이런 컨셉으로 오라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누구 때리려고 산 건 아니거든요. 애매한 거 입었을 때 이렇게 포인트 주기 좋은 철제 장갑. 누가 사 담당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산 거는 세일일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즐거웠어요. 안녕.